은밀하고도 화끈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금요일 밤 남자들의 여자 이야기.
마녀 사냥!
점점 잘 맞는데요. 마녀 사냥 이거 한 번에. 처음에는 막 어색하고 창피하고 막 우리가 뭐 하는 건가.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 그나저나 샘 해밍턴 지난주 부상 때문에 조정치
예.
네.
씨가 이렇게 한 주 왔다가
네.
녹화가 너무 잘 됐어요.
네. <laughs> 아니 왜 그런 얘기를 해요?
뻥 까지 말고 내가 이 얘기 다 들었거든. 예?
아 진짜?
분위기 완전히 다운했다고.
어? 진짜? 누가 그래?
제작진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그만둘까 봐 겁나가지고.
뭐야 이게?
<laughs> 아니, 몸 괜찮아요?
아 이제 좀 좋아졌는데. 근데 저 그 동안에 저 주변에 난리 났어요.
왜요?
마녀 사냥 때문에.
마녀사냥 때문에?
주로 사람 지나갈 때 진짜 사나이 얘기 많이 하는데 이번에 마녀 사냥에서 빠졌다.
네.
이런 얘기 지나가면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제 슬슬, 야.
야, 좋다.
그래, 아니, 마녀사냥이 본 사람은 다 재밌다고 그래요.
맞아요.
많이 안 봐서 이제 좀 문제인데, 자, 이제 9월에 펼쳐질 마녀사냥 이야기 더 화끈해질 것 같습니다. 자, 마성의 그녀에게 당한 남자들, 그리고 아직 마성의 그녀가 되지 못한 섣부른 마녀들의 곡소리가 들리는 시간입니다.
네.
너의 곡소리가 들려.
자, 오늘 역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연을 토대로 각색을 해봤습니다.
네.
아이디 호호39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29살 회사원입니다. 최근 회화 학원에서 만난 제니퍼 때문에 고민이에요.
제니퍼.
한국 여자고요. 수업 때 부르는 이름입니다. 몸매는 제시카 고메즈 같은.
어. 어.
제시카 고메즈 너무 좋아.
제시카 고메즈 직접 못 봤죠?
네.
어, 직접 봤어요?
그럼요.
야.
직접 보면 뭐 좀
제시카 고메즈 형제 몸매가.
야, 어떻게 제시카 고메즈에서 이렇게 멈출 수가 있지? 아니, 우리 사연을 읽어야 되는데 그냥 단어가 나오니까 다.
그러니까 제시카 고메즈네.
자, 제시카 고메즈 같은 <clears throat> 육감적인 스타일의 옷은 프리하게 입고 일단 예쁘니까 반에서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몇 주 전 수업 끝나고 다들 맥주 한잔 하는데 전 아는 사람도 없고 구석에 혼자 있었거든요. 근데 제니퍼가 다가왔습니다.
어.
탐, 아, 왜 혼자 그러고 있어요? 그러지 말고 이쪽으로 와요. 우리 친하게 지내요.
모른 척해도 되는데 참 고맙더라고요. 그날 이후 제니퍼는 저를 은근히 챙기고 밥도 같이 먹고 했습니다. 그쯤 되니 궁금해졌습니다. 아, 제니퍼는 여름 휴가 때 뭐 해요? 아, 남친 만나나? <laughs>
아니, 저 실은 남친 지금 두바이에 파견 가 있어요.
역시 떠봤더니 남친이 있더라고요. 깨끗이 단념하자 생각했죠. 그냥 친구처럼 편하게 지내는데 보니까 뭐 이건 거의 싱글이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6개월에 한 번도 못 들어온다는데 그나마 통화할 때도 싸우는 것 같았습니다.
어허.
아, 기분 별론데 탐이랑 밥 먹었더니 풀렸네요. 이래서 친구가 좋다는 건가 봐요.
그녀는 저를 좋은 친구로만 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 사실 제니퍼를 많이 좋아합니다. 이러면 안 되지만 그녀를 뺏어오고 싶습니다. 형들은 제 편이잖아요. 어떤 근거로 갑자기.
야,
뒤편 아닌데.
네.
이게 뭘까요? 예.
봐요.
목이 뭐예요?
아.
제시카 고메즈라니까.
<laughs> 아니,
옷을 프리하게 입고란 표현 벌써 느낌이 오잖아요. 헐렁하다는 뜻이지 옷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때 몸의 실루엣도
음.
그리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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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 때도 이런 걸 안 하는 거예요, 잘.
보이고
음.
이런 걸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프리하게.
나는 어느 정도 이렇게 하는 건 좋은데, 아, 너무 하는 여자들은
아, 그거 프리하게 입는 거.
음.
좀 오버 아니에요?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하는 거?
별로 이렇게 파이지도 않았는데도 계속 이렇게.
이게 계단 내려갈 때 막 이러고 하는 사람들? <laughs> 막 이렇게 휴대폰으로 막 이렇게 보고 막 뒤에. <laughs> 진짜 이상한 사람도 많아.
근데 이게 아까 신동엽 씨가 연기한 요 부분 있잖아요. 하, 기분이 별론데 탐이랑 밥 먹으니까 풀리네요. 이래서 친구가 좋은가 봐요.
음.
인지 아, 기분이 별로였는데 탐이랑 밥을 먹으니까 기분이 풀리네요.
음.
그래서 친구가 좋은가 봐요.
<laughs> 아, 이거 왜 만져요? 아, 이거 왜 만지냐고.
아니, 잔만지기 저번에 레슨 있었잖아요. 근데 이 여자가 왠지 나한테 대시를 해달라는 거를 그 은연중에 표현하는 것 같으면.
아가 중요하겠다 진짜 거기서. 뭐, 야 이건지.
아, 맞아.
아.
기분이 별론데.
야 기분 별론데 탐이랑 밥 먹으니까 풀리네. 이게 이래서 친구가 좋은 건가 봐요. 이건지.
야, 그렇지. 얼마나 아무 감정이 없잖아요. 자, 보여드릴게요.
응, 이건지. 진짜 기분 별로였는데 밥 같이 먹으니까 쫙 풀리네요. 이런 건지.
아, 그렇지.
그래.
이게 중요한 거야, 아가.
아니, 근데 제가 볼 때 확실한 건, 이 남자한테 약간 관심이 있어요.
그럼.
있고, 그래서 남자친구랑 헤어져서 이 남자를 만나고 싶지는 않을 수는 있지만 적어도 그냥 좀 그 헛헛한 마음을 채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탐 같은 남자 때문에 다른 남자들은 못 믿겠어요.
아.
진짜 관심 있다면 자기 기준 있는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다시 만날 수도 있는데 그 남자친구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진짜 죽을 놈이죠, 톰.
근데 이런 경우가 이제
진짜.
그렇죠.
한국에서는 대표적인 게 군대 간 남자친구인 건데 근데 이제 뭐 제 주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여자친구가 끝까지 기다려주면은요 돌아와서 남자애가 또 바람나요. 대학교 와서 보면은 파릇파릇한 어린 여학생들이 막 이렇게 새내기들이 들어와 있고 나보고 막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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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고 다 바람나고.
아니야, 다라 그러지 말자.
아니 그럼 한 95% 정도 여자가 고무신 안 신고 거꾸로 안 신으면은 남자가 또 그렇게 하고
참 떨어졌어요.
남자가 야
그래요.
자,
근데 아마 마찬가지 자기 남자친구 똑같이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럼 두바이에서 브리트니랑 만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르는 일이죠.
네, 메리랑.
사실 제일 좋은 거는 돈만 좀 있으면 두바이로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친구의 예 아니요.
암살해요?
아유, 예.
암살. 암살은 무슨
그 남자친구가 거기서 혹시나 다른 여자랑 막 이렇게 뭐 놀고 있으면은 그러면 이제 그걸 찍어가지고 이제 너 남자친구 이렇게 노니까 너도
하는 사진 같은 걸. 무섭다.
미션 임파서블.
네.
그냥 이렇게 장시간 떨어져 있을 때는 이런 분쟁이 없도록 다들 헤어지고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예.
법으로.
아, 여권에 이렇게 비자 받을 때 개인의 유무.
<laughs> 허락, 그러니까 뭐 확인 받고.
근데 지금 만약에 저라면은 남자친구가 있기 때문에 저라면은 뭐 접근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신동엽 씨라면은 나도.
저라면 저도 그렇습니다.
근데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호감을. 만약에 헤어지면 뭐 난 그런 마음이 있다 정도는 얘기할 수 있잖아요.
남자친구랑 그쵸? 남자친구랑 헤어질 용의가 있냐? 그리고 나랑 만날 생각이 있냐? 뭐 이런 정도는 되겠죠.
그럼.
예.
사실은 있는 사람은 안 건드리자여야 되는데.
아니 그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불문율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네, 서로.
어떤 남자가 어떤 여자랑 지금 연애하고 있을 때 이렇게 같이 만나면은 그 남자한테 어쨌든 힘을 실어주려고 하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도와주자.
예전에 그 방송국에 근무했던 사람이 있는데 저보다 뭐 이렇게 한 살인가 어렸어요. 이름도 잘 몰라요. 방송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이렇게 가볍게 인사만 했던 소품 담당이었나 아무튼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홍대 쪽에 무슨 실내 포장마차 친구들하고 이렇게 갔어요. 갔는데 슈퍼모델 대회인가 미스코리아 대회인가 미인 대회 뭐 이렇게 하다가 거기서 이제 예선에서 떨어진 친구들하고
벌써 예쁠 것 같아. 예선에서 떨어졌다.
<coughs> 얘네도 그 예선에서 떨어진 애들인데 근데 이렇게 다 앉아 있으면서 갑자기 저를 딱 보니까 동엽아, 여기 술 먹으러 왔구나.
네.
갑자기. 그래서 거기서
목례하던 사이인데 그냥.
야, 뭐지 이거? 막. 근데 그 순간 그래 도와주자.
아, 그래 그래.
도와주자. 아우 힘 실어주자. 지금 어떻게든 작업하려고 하고 있는데.
멋있다.
오, 진짜 대인배다.
그럼요.
멋있다 진짜.
그래서 피 선생님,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딱 했어요, 제가. 나보다 나이도 어린데. 인사해. 이렇게 친구랑 왔구나. 막 이러면서 걔도 하면서 불안하고.
<laughs>
얼마나 불안해. 갑자기 내가 뭐야 너 뭐 이럴까 봐 막 불안불안한데 막 받아주니까. 야, 근데 가관이었어, 가관. 그 떨어진 애들한테 진짜 좀 심하더라고요.
네, 간질간질했구나.
아, 막 오그라들고. 야, 근데도 어떻게 좀 해보겠다는데 그거 뭐 어떻게 옆에서 도와줘야지.
저지.
이런 게 이제 남자들끼리의 룰 아니에요.
아, 전 결혼하기 전에 우리 조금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요.
결혼하기 전에?
예.
왜?
아, 이렇게 막 잘 도와주니까.
저요? 도와주는 사람이 신동엽 사이즈 얘기했잖아요. <laughs> 자, 다음 두 번째 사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광진구에서 온 익명 요청입니다.
익명이네요. 익명 좋아요.
<clears throat> 저는 22 꽃띠 소녀입니다. 동갑 남친과 200일 사귀었는데 100일 때 제 실수로 답답한 상황이 됐네요. 함께 100일 여행을 간 날이었습니다. 예쁜 펜션에서 우리의 혈기왕성한 첫날 밤이 깊어가던 중이었죠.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너무 쉬워 보이면 안 되는데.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그만해. 아, 그만하라고.
어?
나 너무 놀랬어 지금. 상처받은 것 같아. 이럴 거면 헤어져.
아, 헤어지자니. 그런 얘기 하지 마. 내가 잘못했어. 어? 내가 안 그럴게. 다시 안 그럴게.
뭐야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딨어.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안 그럴게.
그때 남친 눈에 제가 순진 순수의 결정체로 보였을 거예요. 근데 그날 이후 문제가 생겼습니다. 조금만 진도를 나갈라치면 남친 스스로 쓰레기라며 자책하는 <laughs> 상황이 됐어요.
아, 이거 재밌다.
아, 본인을.
재밌다.
이거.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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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우리 애기 오빠 손 때문에 놀랬지? 이 나쁜 난 쓰레기야. 난 쓰레기. 왜 우리 애기 또 놀라게 하는 거야? 아, 정말. 아유.
근데 진짜 문제는 제가 순수하지 않다는 겁니다.
야.
다만 난 안 하려는 상황에서 남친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중적이죠?
아, 그쵸.
집에 가면 막 남친이랑 별별 상상을 다 합니다. 자기 전에 특히 아까 스킨십 하다 만 거 떠올리면서 입맛 다시고 무흐태하고. 근데 남친은 이제 저를 지켜주는 게 익숙한 상태가 된 거죠. 자기야, 나 좀 취한 것 같아.
어, 그래? 그래. 그럼 빨리 집에 가야지. 가자. 어서 가자.
자기야, 아 더워. 나 이것 좀 벗을래.
잠깐 자기야. 그럼 내가 잠깐 나갔다 올 테니까 그때 벗어.
자기야, 나 다리 아파. 우리 잠깐 쉬었다 가면 안 돼?
저기 마침 좋은 벤치가 있네. 저기서 딱 5분만 쉬었다 가자. 야.
아, 정말 그렇게 순진 순수한 척했던 제가 남친한테 더 해달라고 요구하거나 붙잡거나 할 수도 없고 이러다간 신혼여행 때나 진도 뺄 것 같고 저 이대로 계속 참아야 되나요? 전 어쩌죠?
아유, 내가 무슨 100일 만에 첫날 밤을 갖는.
지금은 200일. 아니, 그럴 수 있다니까 어렸을 때.
6개월? 6개월?
<laughs>
이 남자한테 박수 치고 싶어요. 이렇게 참고 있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아, 22엔 그럴 수 있어요.
22에?
순진한 남자라면.
아니요.
어렸을 땐 그럴 수 있다니까. 한국은.
6개월 생각해봐.
근데 Heo ji woong 씨 20대 초반에 문란했었어요, 그냥? 빨랐어?
저 순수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솔직히.
6개월이에요.
난 손 잡는데 50일 걸렸어요. 손 잡는데.
손만 안 잡고 다 했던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잘한다.
손을 뭐 그때 뒤로 이렇게 하고 묶었어요?
누가 가지고.
손을? 묶진 않고요?
카페에서 테이블에 앉아있는데 손이 이렇게 같이 위에 있었어요. 근데 여기 손이 있는데 이렇게 못 잡겠는 거예요. 부끄러워서.
그게 몇 살 때?
고3이죠, 그러니까.
야.
맞아.
그래서 이해할 수 있어요, 그 마음을.
지금은?
남자도 기다릴 수 있다니까.
지금도 순진해?
지금은 완전 안 순진하죠.
거의 쓰레기라고 보면 돼요.
그럼 22살 때쯤 됐을 때 그때도 손 잡으려면 50일 정도.
그때도 순진했었어요. 항상 나는 50일 날 술을 손에 잡아. 이런 룰이 있진 않고요.
예.
50일이네?
가만히 있어봐. 100일이잖아.
야, 너 왜 말 안 했어? 어제 100일이었잖아, 일로 와.
아니 근데 뭐 아무튼 그러니까 이 여자분은 자기가 순수하다는 거 그것만 지킬 수 있으면 이제 빨리 관계를 갖고 싶다는 거잖아요.
자, 근데 그러고 싶지 않다는 게 뭐냐면 나는 안 내키는데 못 이긴 척 받아주는 상황으로 가고 싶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나는 내켜라는 말을 하고 싶지가 않는 거야.
아 근데 진짜 이렇게 이중적으로 생각 많이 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왜냐면 내가 치프한 여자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서 뭐 그런 거겠죠?
뭐가 쉬워 보여요? 난 그게 이해 안 가요. 이런 여자들은 진짜 꼴보기 싫어요.
나도 그래.
여자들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골뱅이 싫어요, 그죠?
<laughs> 아니 진짜 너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꼴배기 싫다. 아, 근데 이게 사실 이 재미거든요. 막 안 돼, 싫어, 오빠 하다가 오늘은 뭐 좀 더 뭐 그런 조금씩 조금씩 그런 재미잖아요, 원래. 한 번에 뭐 그건 완전 성인이고.
재미없는데요.
내 스타일은 아닌데.
아, 호주에서 태어날 걸.
진짜 나중에 쌤이랑 호주 놀러 가면은 진짜 재밌겠다. 응? <laughs> 저 웃음이 뭔데? 나 맛있는 거 먹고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건데.
아니, <laughs> 저도 예 똑같은 생각하고 있었죠.
아니
날.
지금 재채기 한 거예요? <laughs> 깜짝이야. 야, 세상에. 하더니 소리가.
근데 쌤은 지금 계속 화가 나서 재채기라는 게 그런 내숭 떨지 마라. 그냥 얘기해라 차라리.
200일 지났기 때문에 뭐래도 쉬워 보지 않아요. 다 대놓고 얘기하는 건 알 수도 있어요.
그렇다, 그렇다. 예.
200일 지났는데 그냥 합시다.
야, 봐.
그래, 근데 뭐를.
이 정도 어때요? 이 정도. 200일이 됐잖아요. 입맞춤 하다가 남자가 이제 그만하자 가자 하는데 그걸로도 되지 않을까?
그래.
그냥 말 안 해도
미국 야동 보면 예, 그 남자 넘어올 수 있도록 하는 거 많이 나오거든요.
미국 야동.
그 장면.
아니, 어떤 내용인데요?
예.
어떻게 하는 건데?
남자가 막 배달하러 왔더니 그 여자 집에서 사는 여자가 어떻게 꼬실 수 있는지 이런 행동 다 나오니까
아, 택배 아저씨가.
배달을 하러 왔는데 옷을 벌써 헐벗고 있지 않나요?
그거 그렇지도 않아요.
아, 진짜?
예.
네, 알겠습니다.
네가 무슨 야동 봤는데?
아니, 그냥
내가 본 거랑 내용이 다르니까 넌 뭐 봤어? <laughs> 내가 못 본 것도 봤네. 뭐 이렇게 지금.
미국에 야동이 많아요.
예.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돼요. 자연스럽게 돼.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그렇게 이제 걱정하는 것처럼 앞으로 계속 보호해주고 그러지 않을 거예요.
예, 그러지 않을 거예요.
예, 분명히.
그리고 어느 정도는 자기 의사 표현을 뭐 창피하면 다르게 하든 아니면 말로 하든 조금씩 하는 게 좋아요.
다음 코너 우리 하는 코너 greenlight
그린라이트.
네.
있잖아요. 제작해가지고 모든 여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달면 어떨까요?
그린라이트를 그래서 괜찮다 싶으면 이렇게 탁 눌러서.
예. 같이 있는데 그냥 탁 치면.
뭐 악플 들어오고. 그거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거 뭔가 이렇게 공식적인 어떤 제스처를 하나 딱 만들어서, 예.
정화하는 걸로.
예를 들어서 키스를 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좀 뭔가 스킨십이 이루어지려고 할 때 뭐 이렇게 하면은 뭐, 아, 그건 허락한다.
오빠 나 이래.
야구 사인처럼.
그러니까 무슨 사인처럼. 그리고 아까 그 성시경 씨 방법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떤 거?
손을 안 쓰고 모든 걸 하는. 그거? 야, 되게 고급 스킬인데.
짱이라니까 진짜로. 그린 라이트로 넘어가 보죠.
네.
네.